광주시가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시월 구일 올해 처음으로 무등산 정상부를 개방합니다. 공군 제일 미사일 방어여단의 협조를 받아 진행되는 이번 개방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와 내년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두 번째 재인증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개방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로 코스는 서석대 주상절리에서 부대 후문을 통과해 지왕봉 등을 관람하고 부대 정문으로 나오는 구간입니다. 구간 내 인왕봉은 누구나 자유롭게 탐방할 수 있지만 군부대 출입 시에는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며 군사보안을 위해 외국인 출입은 제한됩니다. 광주시는 탐방객 안전관리를 위해 일일구 구급차량 및 헬기 대기, 취약지역의 질서 계도요원 배치 등을 실시하고 시내버스 천백팔십칠 번, 천백팔십칠 다시 일 번 증편 운행과 차량 혼잡 구간 불법 주정차를 통제해 시민 편의를 높일 예정입니다. 한편 무등산 정상은 이천십일 년 첫 개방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스물여섯 차례 문을 열었고 총 사십팔만 칠천여 명이 다녀갔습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재현입니다.